맛있다.
음.
잘 시켰어. 가까운 사람은 핫도그 뭘 안, 안, 안 내리고 이렇게.
자,
라이브 전국에 중계해버릴까요, 이거? <laughs> 이거 전국에 중계할 수도 있어, 라이브 지금. <laughs>
아, 이렇게 대접을 받으니까 내가 아주 뭔지 모르겠습니다.
우리, 우리 저
이걸 계기로 해서 우리 다 같이 건강하고 계속적으로 우리 이제 이런 행사를 이제 시작하는 거로 우리 총무님이 만들어 놓은 것 같아.
네네.
그래요.
우리 김사장, 김상희 회장님이 아이디어를 내신 거예요.
계속적으로 건강하게 지냅시다. 어, 그래요?
말씀하신 거예요, 처음에. 말씀을 그렇게 하셨어요.
<laughs>
제일로 챙기셨어요, 회장님을. 김상희 회장님이.
어, 그래서 아니, 저, 김 회장은 오늘은 뭐 더 그냥 아주 무슨 저 장군 같이 지금 아, 잘라졌어.
예. <laughs> 김상희 회장님이 말씀 안 하셨으면 없었던 거죠.
아, 그래.
예, 예, 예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.
임도선 회장은 뭐 전화가 왔어. 백내장 수술해서, 응?
예.
이제, 이제 술자리 속에 못 가니, 못 가기 때문에 제주도에 있대. 근데 백내장 나도 골프 치는데 공이 안 보여서 뭐냐 그래서 조사했더니 백내장이 자꾸 왔대. 아주 백내장 수술하고 공을 치니까 공이 싹 보이잖아 다. 야, 그래서 광명 찾은 것 같더라고.
아, 눈이 잘 보여야 정말
그래요.
공장 가죠.
예, 사는데 불편함이 없죠.
음, 음. 야,
전 한번 또 축하 제안해야죠.
음, 한번 뭐야? 우리 우리 총동문회장이 한번
자, 우리 조사님 한 잔 또 하시죠. 예.
첫사장 한번 하시오.
자, 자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한잔 하는 거 아니에요?
음, 음, 한 잔 해.
자, 회장님. 짱. 또 우리 오늘 같은 날 황 회장님하고 짱이야 돈이 들어와.
자, 아니 이제 사, 아니 아니 사진만 너무 사진만 찍으면 안 되지.
<laughs> 영상 찍는 거, 영상, 예, 예.
이제 이제 사진 다 찍었으니 그만 찍어. 응.
잔을 드세요.
자,
우리 총리 한잔 해.
자,
자,
잔을 드세요.
네.
자, 회장님.
최춘장님
예.
짱, 예,
잔을 드세요.
수고했습니다.
예.
예, 감사합니다.
복 받을게요.
예.
노래장 잔 좀 들어줘.
복 받을게요.
제가 즐겁게 그러면 기쁘게 해주세요. 자, 즐겁게!
기쁘게!
감사합니다. 김상이
아, 저도 한잔 하겠습니다.
어려운 걸음 오셨는데.
아니야. 비슷하지 뭐. 거리가 비슷하지.
그 저기 수 저, 이쪽엔 사업장에 잘 안 나오잖아. 김 회장.
잘 거의 안 나와요.
거의 안 나오잖아. 근데 오늘 일부러 나왔구나.